로아 점검 조기 종료됨 이라고 구라치면 화낼 거야.
우리 마을을 구해주셔서 감사해요.
안개무스산에 악마가 나타났대.
안 잠? 잠을 안 자, 이 사람은. 뭐 하는 사람이야? 아니, 잠을 안 자. <laughs>
안개무스산에 악마가 나타났대.
왜 안 들리나 했다. 한 명씩 들어온 거 진짜 개소름 돋네. 어디 한번 나팔을 불어보시지. 응? 오늘은 내가 그 지역에 없을 것이다. 왜냐? 그렇다. 방송을 끄고도 했기 때문에. 방송 끄고 잠깐 타워를 했지. 씨발. <laughs> 저 걸어오는 거 존나 무섭네 진짜. 혹시나 방송 끄고도 다른 사람들 있나 친구 창을 들어가 봤거든요. 없더라. 안 오더라 그냥. <laughs> 진짜 개 무섭더라. 이거 방송 끄면은 저 현생살러 감. 이라고 할만한가?
영주님, 돌아오셨군요.
씨발 뭐야 또.
기다리고 있었답니다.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?
나무 뒤에 숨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나무였어. <laughs> 소름 돋네. 나 저거 타야겠다. 귀여워. 같이 하자. 3, 2, 1. 3, 2, 1. 아이고 늦었다. 망함. <laughs> 3, 2, 1. <laughs> 아니다. 할랄할라 말고 저거 해야겠다. 응. 이게 더 재밌음.
호이.
1 뜨자마자 눌러보셈. 3, 2, 1, Good. <laughs> 아니, 재밌다. 아, 굿.
3, 2, 1. 뭐함? 망함. 3, 2, 1. 아! 아! 3, 2. 아니, <laughs> 이래 예상하지 말고. 나 이 사람들 일칠 거 예상하고 저거 하네. 고고. 3, 2. 오! 아니야, 좀 빨랐다. 오, 돼가고 있어, 돼가고 있어. 3, 2, 1. 와! 이 정도면 살짝 뭔가 프레임이 밀리긴 하는데 이 정도면 3, 2, 1. 아! 이거 벨가보다 어려운데? 아, 됐다. 아, 편안하다. 좀 늦게? 와! <laughs> 아우, 시끄러워. 이거 뭐야. 사자탈이 있다고? 아, 나 있지? 맞다.
호이.
줄 서서 한 바퀴 돌자. 3, 2, 1, 9. <laughs> 개 무섭다. 이게 뱅뱅 돌자, 이 사람. 돌자. <laughs> 아! 아! 따라가자. 아! 아! 저 사람 잡자. 이 사람, 이 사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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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타겟 바뀌어. 타겟 바꿔, 타겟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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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저 사람 잡아. <laughs> 맥주 됐다, 맥주. <laughs> 자, 다음 대상을 찾아보자. 여기 있다! <laughs> 욕한다. 따라가자. 저 이렇게 한 명씩 전염시켜 나가자. Good, 가자. <laughs> 다음 대상을 찾아보자. 가자.
잠수인 것 같다. 이동하자. 여기다. 반응한다. 여기다. <laughs> 흰색 로코코 따라가자. 징그러우면 하지 말자. 징그러우면 하면 안 된다. 물음표다. 반응을 보였다. 모두 사자로 만들자. <laughs> 광기군단장. <laughs> 지금 한 사람이 두 배로 는 것 같거든 지금? 뭔가 이상해. 사람이 늘었어. 님들 겹쳐서 볼래요? 겹쳐 있다가 3일 하면 흩어져 보자. <laughs> 3, 2, 1. <laughs> 아! 저 그거 한 점에다가 저글링들 burrow 시키고 <laughs> unburrow 시키는 느낌인데. 3, 2 하고 흩어집시다. 3, 2, 1. 자, 흩어집시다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바로 1코. 바로 일반인 코스프레. <laughs> 아니 사람들 조용한 거 봐. <laughs> 진짜 죽어도 여한이 없다.